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입니다. 지금 이제 공지방송인데요. 아마 강의를 1강부터 있는 강의를 싹 내렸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3월 달부터 다시 강의를 들어가는데, 그 이전 강의가 워낙 좀 오래된 강의이기도 하고 업그레이드가 필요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내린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래 사주 강의는 좀 어렵게 배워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근데 뭐 제가 어렵게 설명하는 사람은 아니지만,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돈을 내고 쉽게 쉽게 배워서 좀 잘못된 길로 사이비로 빠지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 때문에 어렵게 배워야 한다는 게 이제 옛날부터 있었던 얘기인데, 그래서 저 스스로도 좀 아직은 고민입니다. 일단 내리긴 다 내렸는데, 그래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시 강의를 한 것을 다시 올릴지, 올린다면 어디까지 올릴지는 지금 아마 강의가 다 끝나면 아마 그때쯤 결정을 해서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. 네, 아직은 좀 정해진 게 없어요. 아직은 정해진 게 없고, 일단은 제가 했던 강의 자체가 워낙 오래된 강의고, 제가 지금처럼 많은 사람을 또 하기 전에 강의이기 때문에 일단 뭐 그게 벌써 한 3, 4년이 지났으니까 저도 업그레이드가 됐겠죠. 그래서 그 업그레이드 된 강의를 좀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어디까지 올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, 그리고 언제쯤 올릴지도 정확히 공지해 드릴 수는 없지만, 그런 의미로 좀 강의를 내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, 제 마음가짐도 있고, 뭐, 제 강의를 좀 즐겨보셨던 분들이 좀 내용을 댓글을 좀 써주신다면 또 참고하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, 갑자기 강의를 좀 보시던 분들이 내린 것에 대해서 좀 의아해 하실까봐 이렇게 공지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